액션!
액션!
네, 안녕하세요. 저 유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스베리.
앉아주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찡겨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이거 막 휘, 휘슬 풍선껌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휘파람 풍선껌.
네, 이게 먹으면은 휘파람이 부러진대요.
자, 한번 먹어, 먹어보도록 하죠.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잠시만요. 화장실 갔다 올게요.
갔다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먹으면 진짜 휘파람이 슉슉 부러진대요. 네, 긴급 팽문.
이런 거.
제가
지금 찐케형님 화장실에 들어갔다 왔는데 지금 저희가 몰래 카메라 할 건데
근데 저희가 아까 이걸 많이 먹였어요. 근데 화장실 갔네요.
맞아요. 이거 지금 다 먹었어요. 아까 오줌을 맞았나봐요. 아까 화장실 갔는데 저희가 한번 몰- 몰래 카메라 하도록 하죠.
네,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 어떻게 할까?
저희가 뒤에서 한번 무섭게 해볼까요?
아니요.
아니 여기 안에 들어가고
저 저희가 숨을까요?
제가 숨어보도록 하죠.
숨을까요? 빼도 됩니까? 이걸 이게 들어가도 되나? 잠시만요. 네, 저희가 지금부터 빨리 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찡끼아님이 어, 큰 거를 싸러 간 것 같았습니다. 아까 먹, 먹을 것도 했는데 되게 많이 먹더라고요. 지금 갑시다. 이걸 들고 갈까요?
들어가죠.
해주세요. 응?
문, 문
빨리 가겠습니다. 어, 너무 크게 찍혔나? 봐봐. 여기, 여기 냉장고실인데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냉장고실이 있습니다. 여기 숨어. 여기 숨을까요? 아, 그거 있지 마요. 어차피 안 보여요, 여기. 네. 저희 딴 거부터 찍고 있을 거예요. <laughs>
일단 모르게 하면 안 되지.
네. 지금 나온 것 같기도 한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누구한테 문자를 보내고 있어요?
엄마, 엄마, 이분의 엄, 어머니.
제 소리가 안 들릴 수도 있어요. 지금. 엄마한테 엄마한테 지금 문자 보냈어요.
나갔어요, 나갔어요.
왜 너네? 왜?
몰래 카메라.
카메라. 아이 자식아.
우. 네, 저희가 몰카를 성공하였습니다.
예!
아, 아.
일로 와, 너 일로 와.
네, 인사드리도록 하죠. 네, 저희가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빨리 오세요. 네, 저 유노.
한스별이 찡겨왕! 찡께왕님은 역시 굉장히 좀
바이.
하나, 찡께왕님도 하나, 둘,
뿅 할까요? 아니, 뿅 할까요? 아니면 바이 할까요?
아, 액션을 하죠. 하나, 하나, 둘, 셋, 액션!
아니죠. 뿅!
빠바바바바바!
바바바.